라다 상윳따의 그 라다 비구가 부처님께 여쭈어요. 어, 부처님, 그 사람들이 중생, 중생, 중생이라고 하는데 중생은 뭡니까? 그러니까 중생이 그 빨리어로 쌌다예요. 쌌다인데 그 쌌다가 들러붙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중생이 어디에 들러붙는가? 예, 오온에. 오늘 영상 본문에서 오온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오온에 대한 취착을 어떻게 버리는가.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다 존재들, 이 몸과 마음을 짐진 어, 중생들이시잖아요. 어, 그래 중생, 음, 그 뭐 우리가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 의미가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몸과 그 마음에 그 들러붙는 그런 습성이 없다. 그러면 그분은 중생이 아니에요. 네, 그 탐진치가 없는 아라한이에요. 근데 지금 이 몸과 마음에 그 취착하는, 좋아하거나 그 들러붙는 가래, 그게 있다. 그러면 이제 중생인 거예요. 예, 그래서 부처님께서 라다 비구에게 물질과 느낌, 인식, 지각, 정신적 형성력, 그 의도, 그리고 그 의식에 대해서 이렇게 취착, 들러붙는 그걸 거머쥐어서 이제 좋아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생에 백 년 막 살고도 조금 더 살고, 더 살고 싶다. 또 다음 생에는 뭐가 되고 싶다. 또 이렇게 물질과 정신을 또 들러붙는 거예요. 취착하는 그런 성질을 이렇게 가졌기 때문에, 아직 끊지 못했기 때문에 중생이라 그래요. 이제 밖에서 거룩하게 이렇게 존경받을 만한 분들 그렇게 잘 사시다 이렇게 이제 수행하러 오셨는데, 그래 그 물질과 정신에 들러붙는 그런 성질을 가진 그런 마음을 짐진 자들이죠 라고 이렇게 지금 비난하는 것 아니지만 이렇게 야단 맞을 때 기분이 어때요? 우리를 속이는 이 번뇌는 그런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여기서 그 지혜의 힘이 강하신 법을 잘 아시는 분들은 지금 이 중생, 그 물질과 정신에 들러붙는 그런 성질, 어, 중생이라 한다. 그래서 어, 내 마음속에 이 몸과 마음을 지금 이렇게 취착 지려고 하는 이런 성질이 있구나 라고 아시면서 기쁨이 일어나는 음, 사람도 계실 거고, 에이, 또 야단 맞는 듯한 그 안 듣고 싶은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언짢은 마음이 일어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언짢은 마음은 이제 번뇌의 힘이에요. 번뇌의 힘. 네. 그래서 그런 번뇌의 힘이 약해지시면 이제 법이 이렇게 그 번뇌를 제거하는 잘못된 견해를 바로 잡아주는 그런 말들을 듣게 될 때 기쁨이 일어나게 되고, 네, 그럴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부, 부처님께서 쉽게 예를 들어서 라다비구에게 얘기해요. 자, 라다여, 그 해변가에 어린애들이 그 모래성을 쌓고 놀고 있지. 그 어린애들이 그 모래로 집을 지어요. 그래서 지었다, 지었지만 금방 파도가 이렇게, 금방 죽음이란 것이 이렇게 또 휘몰아닥치면 싹 지어놨던 어떤 궁궐 같은 집도 한순간에 싹 없어져요. 그렇다 또 파도가 저 멀리 가면 다시 새로운 생을 또 받게 되면 또 막 애써, 애써 공들여 그 집을 또 지어요. 큰 집을. 그래도 죽음이라는 파도가 싹 한번 치고 나면 또 그 쌓았던 집이 싹 없어지죠. 예, 그래서 파도가 저쪽으로 가면 또 삶이라는 게 또 이렇게 발생되면 또 애써 어, 새벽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해서 뭐 개미처럼 이렇게 해서 또 크고 아름다운 집을 또 이렇게 짓고 또 아들, 딸도 낳고 그러지만 또 죽음이라는 파도가 이렇게 탁 철썩 한번 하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네, 이렇게 그래서 어린애들이 그 모래사장에서 끊임없이 집을 지어요. 예, 근데 이제 이 집이 집착할 만한, 우리 저기 지금 그 모래사장에 집 지어라. 그래 집 지어놨는데 파도가 철썩해서 싹 없어졌다 그러면은 지금 그 두 번, 세 번 계속 하루 종일 집 짓고 계실 분 계시나요? 네? 그거와 똑같아요. 자, 이제 그런 것은 더 이상 재미가 없어서 어, 안 지으시죠. 자, 이제 이 마음이 더 이상 이 모래성 이것이 지어봐야 무너질 것이고, 네, 내가 뭐 죽을 때 가져갈 수도 없는 것이고 영원하지 않은 것이다. 그리고 이 게임이 어, 그렇게 즐겁지 않은 것이다. 음. 그리고 나도 있고 이 모래도 있고 막 이렇게 내가 지금 재밌게 뭔가 나의 집을 짓는 것 같지만 한번 죽음이라는 것이 철썩 이렇게 파도가 몰아치면 어, 알고 보면 물거품과 같고 나는 없는 것이다. 예. 그렇게 무아로 알거나 그렇게 알면 어, 그 열심히 집 짓던 것을 멈추게 되지. 예, 라다 비구에게 네, 어린아이가 <clears throat> 그 모래 집에 무상함을 알고 더 이상 그 덧없음을 알고 그것에 대한 취착을 버리게 되면 그 흙덩이들을 이렇게 뭉개버리고 흩어버리고 더 이상 플레이를 하지 않고 떠난다. 그것처럼 비구들이 이 몸에 대한 취착, 그 갈애를 네, 어, 흩어버리고 또 느낌, 뭐 이런 느낌은 좋다, 저런 느낌은 싫다, 그래가지고 그 편안한 느낌에 목숨을 걸잖아요. 어, 그 수행하는 수행자들께도 심지어 수행하는 목적이 뭐예요? 그러면은 편안하고 싶어서요. 그래서 그 편안함은 어떤 거예요? 이렇게 물어 들어가면 그냥 즐거운 느낌, 뭘 목적, 그러니까 아직 그 목적이 분명하지 않겠죠, 그죠? 그런 즐거운 음, 느낌을 목적으로 하시면 그 수행의 과정이 굉장히 괴로워요. 그 탐심과 함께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즐거운 느낌이 또 선정에 들어 계시고 그럴 때는 아주 평화롭고 즐겁지만 또 거기서 벗어나서 어떤 대상을 보거나 그러면 또 괴로움이 일어나요. 예. 그래서 그런 즐거운 느낌을 목적으로 어, 하면 그거는 네, 목적이 잘못 정해진 거죠. 그래서 라다 비구여, 중생들이 이 몸에 대한 들러붙으려고 하는 삿다, 들러붙으려고 하는 그 성질, 그것에 대한 탐욕이 없어서 그 탐욕의 성질이 뭐예요? 그 철판에 덜, 탁, 탁, 찰싹 들러붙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성질이에요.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면서 만족할 줄 몰라요. 그래서 그 탐욕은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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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뭐 감각적 그 즐거움을 맛보더라도 충분하지가 않아요. 항상 모자라요. 부족해요. 그죠? 그 부족함 때문에 또 이제 그 끊임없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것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충분하다, 예, 충분히 맛보았다, 충분하다 하면은 어, 놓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왜 놓지 못하는가? 이제 그 무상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고통임을 모르기 때문에, 즐거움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나의 몸이다, 나의 느낌, 예, 나의, 내가 아는 것이고, 나의 인식 지각이고, 그렇게 잘못 알기 때문에 이렇게 들러붙어서 어, 그 끝없는 만족할 수 없음, 즉 불만족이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고통당해요. 근데 어, 그 모래성, 모래 집들이 또는 이 육체와 마음이 조건에 의해서 일어나고 조건이 닿으면 사라지는, 흩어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르게 알게 되면 탐욕이 빛발이고, 예, 갈망이 이렇게 차츰 녹아지게 되어요. 왜냐하면 이 몸과 마음의 그 현실을 알기 때문에, 그죠? 그 실제를 알기 때문에 이 몸과 마음이 조건에 의해서 생겨서, 음, 그 조건들 있죠. 그 조건이 사라지면, 파도가 한번 치면, 예, 사라진다는 것을, 조건이 항상 압박 종속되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래성 쌓기에, 음, 지루해 그것에 대한 더 이상 재미, 흥미가 없어지게 되어서 그 플레이를 이제 그만두게 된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먼저 이론적으로 이걸 알아야 돼요. 이론적으로라도 모르시면 수행은 이론과 실천이거든요. 이론적으로도 모른다. 그러면 수행할 때 굉장히, 어, 그 오장애들을 어떻게 넘어야 될지 대책이 마, 마치 지도가 없이 어떤 어려운 산을 등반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이 몸과 마음은 짐이고, 예, 짐이고, 이 오온은 짐이고, 그리고 예, 이 짐의 원인은 뭔가? 우리가 이렇게 집착, 갈애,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모두 좋아해서 이 지구상에 태어났고, 지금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이 한국불교문화원에 지금 이 자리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아라한이 되기 전까지는 그 우리가 하는 어떤 행위에도 그 무명 애취가 들어가요. 그렇지만 우리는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버리기 위한 그 열의 서원으로 열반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죠. 그게 달라요. 이제 그 같이 밥을 먹지만 그 목적, 의도가 달라요. 그 탐진치를 버리기 위해서 수행자들은 우리가 밥을 먹고 <laughs> 그렇게 하죠. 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더 탐진치를 채우기 위해서 또 가서 일하고 뭐 채우기 위해서 어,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질과 정신을 우리가 좋아하기 때문에 짐졌고, 무엇이 짐인가, 어떻게 짐을 취하는가, 그 다음에 어, 어떻게 짐을 내려놓는가. 이제 팔정도 지금 이제 숨, 마음 보기, 어, 수행을 통해서, 그죠? 숨을 가만히 보면, 어, 번뇌가 깔아앉아요. 그래서 번뇌가 고요히 이렇게 깔아앉아서 마음이 맑고 투명하게 집중되어요. 우리 어떤 사람은 쉽게 마음이 숨에 딱 집중이 되어요.
왜 쉽게 마음이 숨에 집중되나? 그거는 그 사람이 어, 숨을 즐거워하고 숨을 좋아하고 숨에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행복감을 느끼면 그 사람과 딱 붙어 있는데 한 시간, 두 시간 하루 종일이라도 붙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하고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 떨어질 때 괴로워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위험한 대상이다 라고 부처님께서 그러셨고, 자, 숨에는 하루 종일 붙어 있더라도 위험하지 않은 대상이에요. 네. 그래서 숨을 좋아하고 어, 즐거워하고 그리고 숨의 행복감을 느끼시면, 네, 그게 선정의 원인이 되어요. 자, 마음이 숨으로 기울였고 숨에 지속적으로 좀 머물고 숨을 좋아하고 숨의 행복감, 그게 선정의 오요소 중에 네, 네 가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각, 지속, 골찰, 희열, 행복이 있게 될 때 마음이 숨과 딱 하나가 되는 결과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정에 들게 되죠. 이제 선정을 정득했다 해서 어, 수행을 다 끝낸 건 아니에요. 이제 어, 전투할 수 있는 명료한 집중력을 개발하신 거예요. 그 선정의 기반 위에서 예, 이제 물질과 정신, 이 몸과 <clears throat> 마음의 그 궁극적 실제를 꿰뚫어보는 이제 위파사나 수행, 마음보기 수행을 해요. 네, 그렇게 집중된 마음이 원인이 돼서 위파사나의 지혜가 일어나게 되어요. 아, 이렇게 몸과 마음은 음, 참으로 영원하지 않고, 그리고 나라고 할 만하지 않고, 이 몸은 끊임없이 변형되고 무너지고 부서지고 있는 것이고, 이 마음도 조건 따라 끊임없이 얼마나 변덕스럽게 변해요. 숨보기를 하시다 보면, 그죠? 완전히 정신병 상태예요. 이 마음이 믿을 수 없이. 그리고 내 마음이라면 마음이, 내 마음이라면 마음이 그러겠어요? 내가 아니고 마음이 정말 마음이 고통, 그 조건에 압박 종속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 어, 부정하고, 네, 그렇게 그 바르게 아는 지혜가 일어나게 되어요. 그렇게 바르게 아는 지혜 때문에 이렇게 음, 더 이상 좋아하지 않게 되어요. 놓게 되어요. 네. 그래서 그 지혜가 원인이 되어서 생멸하지 않는 열반, 조건 지어지지 않은 열반, 예, 만들어지지 않은, 생긴 적이 없기 때문에 멸하지 않겠죠. 예, 그러한 어, 조건 없는 행복, 어, 아름다움, 네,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 예, 그 행복인 열반을 어, 얻게 되는 그런 결과. 자, 그 선정이 원인이 되어서 지혜가 일어나고 그 지혜가 원인이 돼서 그 열반이라는 결과를 얻게 되어요. 그래서 부처님의 이 팔정도 수행법은 아주 체계적이에요. 어, 부처님께서 깨달은 법이 뭐냐? 그럼 연기잖아요. 조건 따라 일어나는 법. 쉽게 말하면 인과예요. 그죠? 그래서 수행에 다 인과가 다 있어요. 그 부처님 연기법이 모든 법에 어, 그 들어가는 사성제, 사성제 하면 다 연기법이죠. 팔정도도 연기법이고, 사성제 하면 어, 고성제는 결과이고, 집성제는 원인이고, 이건 세속적 진리고, 멸성제는 결과이고, 도성제는 원인이고, 이거는 출세간의 진리이고, 그죠? 이렇게 딱딱 다 원인과 결과예요. 그 도성제에서도 계정혜 사막이죠. 팔정도. 계가 원인이 돼서 선정이 일어나고, 선정이 원인이 돼서 지혜가 일어나요. 그리고 지혜의 제일, 지혜가 완전히 완성되었을 때, 위빠사나 지혜들이 완성되었을 때, 예, 그 열반의, 어, 이제 탐진치의 소멸이 일어나고, 그래서 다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예요. 그래서 이제 수행하는 우리들은 이제 그 수행을 시작할 때, 어, 내가 원하는 목적, 결과죠, 그죠? 그럼 이런 결과를 원한다. 그럼 이런 결과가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원인을 지어야 되나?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것이 인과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인과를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수행이 잘 안 됐다. 그러면 무슨 원인 때문에 이러한 나쁜 결과가 일어났지? 예. 수행이 참 잘 됐다. 그러면은 어떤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났지? 그렇게 인과를 따지면 계속 발전하는 게 가능해요. 만약 수행이 잘 됐다. 근데 원인은 안 따지고, 아, 내가 잘 됐다. 결과만 거머쥐게 되면 그것은 이제 다시 자만하거나 들떠거나 그래서 또 오르락 내리락 해요. 수행이 잘 안 됐다. 그러면은 그 원인을 파악하면 잘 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잘 안 된 결과만을 지게 되면, 아, 나는 수행을 잘 못, 뭐, 못하네. 물론 그 내가 아니지만. <laughs> 네, 하여튼 결과를 지게 되면 계속 나아가기가 그게 뭔가 잘못된 거예요. 계속 나아갈 수 없어요. 그 원인을 바르게 고쳐야 되는 거예요, 수행은. 네. 그리고 잘 된 것도 그 지혜, 지혜도 무상한 거고 또 잘 안 된 것도 무상한 거고, 자, 그 인가이면서 그 인가의 내용물은 무상고 무아예요. 더 핵심은 무아이고, 그 원인과 결과, 자, 수행이 잘 됐어요. 그러면 자, 어떤 원인 때문에 잘 됐지? 그럼 아, 몸과 마음의 조건들을 잘 맞췄어요. 음식의 양, 적당량 먹고 마음을 적합하게 고요히해서 적합하게 정진했어요. 그래서 좋은 평온하게 마음의 숨에 딱 하나가 되는 그런 결과가 일어났어요. 어, 그래, 요렇게 이렇게 바른 원인을 지으니까 바른 결과가 일어나네. 앞으로도 계속 바른 원인을 지어야겠다 라고 그렇게 인가를 파악하시면 계속 바른 원인을 지으면서 빠르게 진보하는 게 가능해요. 근데 이제 이게 어, 결과만을 지게 되면 그거는 이제 인가 원인을 모르는 거고 거기에 내가 들어가 있어요. 내가 수행 잘했다 이렇게. 이 잘한 것은 나의 수행이다. 이렇게 되어지면 어, 그거는 정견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잘못된 견해 때문에 다시 그 다음 순간 불선이 일어나기가 쉬워요. 들뜨거나 자만하거나 그렇게. 그래서 수행하는 바른 마음가짐, 오직 예, 모든 것은 원인에 의한 결과이고, 예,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고 원인이 없으면 결과도 없다. 그리고 오온이 오온을 대상으로 수행하는 거다. 예, 결국은 오온 개공을 보기 위해서 수행하기 때문에 예, 수행하는 그 틈틈이 불선이 일어나면 아, 이렇게 원인을 보면 그때 아, 내 몸이다 라는 사견이 들어갔거나 아, 내가, 내가 지금 뭐 잘 안 된다 라고 생각하거나 그것 때문에 더 불선 어떤 고통이 또 일어나요. 그래서 그런 마음, 마음가짐을 바르게 계속 뭔가 잘못됐을 때는 그렇게 점검하셔야 돼요. 택법, 그게 택법지예요. 그렇게 이제 점검하시면 다시 바른 궤도에 들어서게 되어요. 그렇게 해서 바른 궤도에 들어서게 된다. 그 말은 수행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요. 그래서 계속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그런 조건이 되어야 예, 쉽게 수행이 되어져요. 쉽게 그 명상 주제를 알게 되고 또 바른 결과가 일어나게 되어요.